자, AP 시스템, 어, 지금 지점 정말 좋아요. 어, 여서 들어가야 될 지점이고, 진짜 상당히 저평가된 종목이에요. 어, 우선은 현재 시장에 재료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좀 보고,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좀, 이, 좀, 이 종목을 이제 목표가, 순절까지 좀 해서 대응 전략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뭐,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추적해왔다. 쭉, 쭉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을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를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수익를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봐요. 이케아 20%수익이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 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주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 제대로 먹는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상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특성이 근데 3분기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익이 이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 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 에서 이런 걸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 방을 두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 뉴스 제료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 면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어제 매수 신호 어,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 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띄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지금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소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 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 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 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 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종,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드리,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쉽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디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신, 눈팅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어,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어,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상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 들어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카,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다들어오시는 어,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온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 사원 전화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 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시죠 이 여기 나온 거인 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없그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지도 어, 그냥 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와셔서 눈팅 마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씀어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소통 방을 여러분들 들어와시기를 정말로 추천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종목 분석 해드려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AP 시스템 뭐 하는 애들이에요, 얘들이제 얘들 반도체 이 장비 제조업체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급속 뭐예요? 열처리 장비를 얘가 만들고 있어요. 주된 매출원인데 어, 이걸로 좀 매출을 좀 많이 일으킨 녀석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요, 보세요, 매출 어마어마해요. 시가총액을 그냥 뛰어넘는. 그리고 상반기가 어떻게 보면은 다들 아시잖아요. 어, 전방 산업이 안 좋아서 실적이 바닥친 종목이 어, 대부분의 반도체 장비 소재 부품 주식 그런데 얘들이 진짜 선방 친구예요. 이 정도면은. 이렇게 안 좋은 시기를 디, 던데 불구하고, 하반기는 뭐예요? 회복기죠? 여기에서 퍼포먼스를 제대로 내면은, 어떻게 된다? a p 시스템은 지금 여기서 수익 제대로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가 단기 지지선에 정확히 걸려 있습니다. 맞죠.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손절폭도 적어요. 어, 추가 매수를 굳이 우리가 하더라도 16,000원 선에 하면 되고 1 5 5 0 0원이 뚫리면 그때는 버리면 돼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대로 진행하면 되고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보면 어디까지 보면 되냐. 자 21,700원. 자 1차 목표가 21,700원이에요. 자 여기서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 물려 있으실 겁니다. 맞죠? 21,700원에서 우리가 목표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2만원 밑으로는 평단가를 낮춰 놓으셔야 된다 혹은 근처까지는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21,700원에 우리가 1차 매도를 할 건데 자 2차 목표가 얼마입니까? 23,000원이에요 그래서 21,700원 정도에 우리가 절반에서 좀 더해서 70%까지 이렇게 좀 매도를 할 겁니다 50에 70% 그리고 나머지 2차 여기를 어, 나머지 이제 매도하는 물량을 여기서 다 매도하는 전략으로 치하는게 어, 어, 가장 베스트하고 어, 리스크의 수익률 싹다 생각했을때 이런 전략을 취해야 되고 아시겠죠 이런식으로 진행하면 되고 혹시나 2만7 0 0원을부딪히고 매도했는데 안가고 떨어진다 어, 이러면은 좀더 밑에 저점에서 어, 좀 물량 더 담아서 위로 올릴때 제대로 먹고 나오면 된다 보통 내려온 경우가 늘림목이죠 맞죠 이런식으로 진행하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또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은 소통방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정말로 제가 이걸 진짜 이런 소통방이 없어요 진짜 꼭 웬만하면 들어와서 많은 거를 어 받아가고 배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좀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어 펀더멘탈로도 그렇고 안사면 안살 이유가 없는 종목입니다 그걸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것 같아요 아마 확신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자저 여기까지 하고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